안녕하세요. 요가일상 배윤정입니다. 오늘은 여성들의 월경에 관한 이야기를 좀 함께 나눠볼까 하는데요. 여러분들에게 월경은 무엇인가요? 어, 실제로 내 몸에서 매달 일어나는 이 월경을 나는 어떻게 정의하고 있고 그리고 어떻게 돌보고 계신지가 궁금합니다. 저에게 월경은 지금 내 몸과 마음이 어떤 상태인지를 알도록 하는 하나의 지표이기도 하고 또 한 달 동안 내가 이 몸과 마음이랑 어떻게 살았는지, 어떻게 돌봐왔는지에 대한 결과로 또 월경을 대하고 있거든요. 월경 주기에 맞게 몸과 마음을 돌보는 달의 요가가 출간이 됐는데요. 이 책에서도 역시 월경 기간뿐만이 아니라, 어, 달이 차고 기우는 것처럼 내 몸 안에서도 이런 하나의 큰 리듬 안에서 월경이 일어난다. 그래서 직접 출혈이 일어나는 그 기간 이외에도 그 기간을 포함해서 다른 주기에 대한 이해가 필요하고 그 이해를 바탕으로 여러 가지 방법을 통해 몸과 마음을 돌볼 수 있다라는 방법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달의 요가에서 PMS 기간에 권하는, 어, 동작 두 가지와 그리고 제가 직접 PMS 기간에 주로 하는 동작을 함께, 어, 소개해드려볼까 합니다. 몸의 측면과 마음의 측면 둘 다를 아우를 수 있는 동작들을 오늘 함께 소개해드려 볼게요. 네, 방금 소개해드린 것처럼 달의 요가에서 권하는, 어, 동작과 제가 PMS 기간에 하는 동작을 좀 같이 연결해서 소개해드리고 싶은데요. 어, 몸을 편안하게 할 수 있는 동작과 그리고 마음을 고요하게 관찰할 수 있는 동작 다 같이 한번 소개해드려 볼게요. 우선은 자리에 편안하게 누우실 거고 발 사이 간격은 골반 넓이로 해서 무릎을 접어 세우겠습니다. 편안하게 누우실 거고 양손은 엉덩이 옆에다가 두세요. 무릎은 편안하게 세우신 상태에서 충분히 숨을 마시고 내쉴 때 복부를 슬 가져오시면 허리의 아래 부분과 그 다음에 골반의 뒷부분, 우리가 천골이라고 하는 부분이거든요. 어, 그 부분이 바닥으로 깊게 닿는 걸 확인하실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내쉬는 숨에 복부를 슬 가져와 허리 아래 부분과 천골을 바닥으로 낮추고 복부를 가볍게 당기준 상태에서 마시는 숨에 손과 발로 지면을 좀 지그시 밀어내시면서 안정적으로 골반을 천천히 끌어올려줍니다.
그죠? 이 상태에서 편안하게 호흡을 하면서 자세를 유지하셔도 좋고요. 호흡에 따라서 내려갔다가 올라갔다가 하셔도 좋아요. 여기에서 팔을 뒤쪽으로 양손 깍지를 껴서 조금 더 땅을 단단하게, 어, 지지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여기에서 편안하게 호흡을 하고 다시 팔을 푸신 후에 내쉬는 숨을 따라서 내려오실 건데 이때 배의 힘이 풀려서 골반이 무너지지 않도록 혹은 허리의 만곡이 심해지지 않도록 복부를 지그시 가져오신 상태에서 천천히 내려주시면 좋겠어요. 여기에서 제가 PMS 기간에 하는 동작을 하나 더 연결을 해본다면 어, 어느 다리를 먼저 하셔도 좋습니다. 저는 잘 보이시도록 왼다리를 요렇게 두시, 둘 거고요. 그래서 왼쪽 다리를 바깥쪽으로 회전해서 발목을 오른쪽 허벅지 위에다가 가볍게 걸쳐두고 천천히 여러분의 오른쪽 무릎을 가슴 쪽을 향해서 당겨 올립니다. 그리고 왼손은 왼다리 사이에 오른손은 앞으로 쭉 뻗으셔서 양손을 오른쪽 무릎 아래에서 깍지를 껴주시면 돼요. 그리고 왼쪽 발끝은 가볍게 당기셔서 왼쪽 엉덩이가 더 시원하게 열리도록 하겠습니다. 내쉬는 숨을 따라서 천천히 다리를 내 가슴 쪽으로 가져오시면 왼쪽 엉덩이가 더 편안하게 열리는 느낌을 받으실 수 있어요. 이렇게 천천히 마시는 숨에 다리를 내려놓고 내쉬고 내려놓으시면 됩니다. 연결해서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다시 양쪽 무릎을 접어서 세우고 양손은 엉덩이 옆에 천천히 숨을 마시고 내쉬면서 복부를 슥 당겨오고 꼬리뼈를 가볍게 말아서 손과 발로 지면을 미는 힘을 이용하셔서 골반을 안정적으로 밀어 올려봅니다. 그 상태에서 자세를 유지하셔도 좋고 팔의 모양을 다르게 바꾸셔도 좋아요. 양손은 깍지를 끼셔서 바닥을 지그시 지지하시면 골반을 조금 더 밀어 올리실 수도 있고, 책에서 권하는 방법은 팔을 이렇게 세우는 방법도, 어, 권해지고 있습니다. 내쉬는 숨에 천천히 복부를 가볍게 당긴 상태에서 내려와 주세요.
그렇죠. 그리고 연결한다면 한쪽 다리를 허벅지 위에다가 올리고 천천히 왼쪽 무릎을 가슴 쪽으로 슥 가져오셔서 오른손을 다리 사이에 왼손을 앞으로 쭉 뻗으셔서 양손을 네, 왼쪽 정강이 앞에서 깍지 낍니다. 내쉬는 숨을 따라서 천천히 무릎을 가슴 쪽으로 가져오세요. 다시 마시고 내쉬는 숨을 따라서 무릎을 가슴 쪽으로 가져오세요. 여유가 되신다면 상체를 이렇게 들어 올리실 수도 있습니다. 마시는 숨 가져오시고 내려놓으시고 천천히 다리도 내리셔서 다리도 편안하게 풀어주시면 돼요. 자, 이번에는 몸과 마음을 좀 쉬도록 도와주는 동작을 좀 소개해드릴까 합니다. 잘 쉬기 위해서는 어떤 동작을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 동작 안에서 나가고 들어오는 호흡을 잘 관찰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그리고 그 순간순간 몸의 느낌이 어떤지 몸을 충분히 관찰해 주세요. 제가 PMS 기간에 하는 동작을 하나 권해드릴 거고요. 뒤이어서 달의 요가에서 소개하는 동작도 같이 연결해서 말씀드릴게요. 우선은 도구가 필요한데, 어, 담요를 사용하실 거고요. 천천히 엄지발가락을 서로 붙이고 발등을 길게 펴서 앉습니다. 무릎 사이 간격은 내가 편안한 만큼 충분히 열어두실 건데 늘 안으로 닫혀있고 좁아져 있는 골반 앞쪽을 좀 충분히 열어둔 채로, 어, 자세 안에서 호흡과 몸의 느낌을 관찰해 볼게요. 내쉬는 숨을 따라서 천천히 상체를 낮추실 거예요. 내 가슴과 턱을 바닥으로 담요 위에다가 내려놓습니다. 그 안에서 충분히 호흡해 주세요. 천천히 마시는 호흡에 상체를 일으켜보고 내쉬고, 만약에 이 동작을 하시는 데 있어서 목과 어깨에 부담이 되신다면 easy posture로 양손을 포개셔서, 어, 이마를 손등 아래다가 내려두실 수 있는 방법도 있습니다. 다시 한번 보여드릴까요? 마시는 숨 천천히 올라오시면 돼요. 내쉬고 연결해서 달의 요가에서는 담요를 이용해 골반 앞쪽을 더 편안하게 이완하는 동작이, 어, 소개되고 있습니다. 보여드리면 허리보다는 허리 아래쪽에 있는 천골에 담요를 받치셔서 골반의 앞쪽이 조금 편안하게, 어, 열린 상태로, 어, 숨과 몸의 느낌을 관찰하시면 좋겠어요. 천천히 자리에 누우셔서 양손을 골반 앞쪽 고관절에다가 가볍게 올려줍니다. 손의 온기를 골반 앞에다가 전달해 주시면서 호흡과 함께 몸의 느낌을 관찰해 주세요. 그리고 연결해서 양손을 머리 위로 올려서 겨드랑이 아래쪽에 있는 림프절의 순환도 돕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우리들의 월경을 위해 달의 요가와 요가 일상이 권하는 요가 동작을 함께 해봤습니다. 감사합니다.